이 시리즈는 바울에 대한 새 관점을 통해 복음과 교회를 더 깊이 이해해보려는 여정입니다. 학자들의 통찰을 따라가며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을 더 깊이 인식하고 탐구하고 실천해보려 합니다. 바울은 왜 믿음을 말할 때 아브라함을 떠올렸을까? 왜일까요? 당시 유대인들에게 아브라함은 단순한 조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언약의 시작점, 선민 정체성의 뿌리였죠. 그리고 그 뿌리는 종종 할례와 율법 준수로 표현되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율법이나 할례 이전 오직 믿음 때문이었다. 이건 단순한 성경 해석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의 정의를 재편성하는 선언이었습니다. 파트 1 샌더스 언약은 은혜로 시작된다. E.P. 샌더스는 유대교의 언약적 율법주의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은혜로 언약을 시작하시고 율법은 그 언약 안에 머무는 방식이다. 즉, 유대인들은 할례를 통해 언약 안에 들어온다고 여겼고 그 이후 율법을 지키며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것을 경계짓기로 작용하는 표지로 보았고 오히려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전부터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선언합니다. 이건 곧 할례 없는 자도 즉 이방인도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파트 2 제임스 던 믿음은 새로운 공동체의 표지다. 제임스 던은 말합니다. 바울에게 믿음은 단지 내면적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새로운 경계 표지이다. 이제 하나님 백성을 구분짓는 표지는 더 이상 할례나 음식 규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바울은 아브라함을 재해석하며 말합니다. 그는 모든 믿는 자의 아버지다. 로마서 4장. 이건 민족 중심의 신앙에서 그리스도 중심의 공동체로 나아가는 결정적인 변화입니다. 파트 3 라이트 믿음은 언약을 믿는 신실함이다. 라이트는 믿음이라는 단어를 단순한 신념이 아니라 하나님 언약에 대한 신실함으로 해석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었음을 신뢰하고 응답하는 태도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의심하지 않고 믿었다. 이게 바로 바울이 보았던 믿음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믿음이 우리 모두의 언약 참여 자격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자주 묻습니다. 내가 하나님 백성답게 살고 있는가? 내가 자격이 있는가? 하지만 바울은 말합니다. 믿음은 내가 쌓아올리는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응답이다. 우리의 믿음은 무언가를 잘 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을 신뢰하며 걸어가는 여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로를 형제로, 복음 안에 연결된 새로운 가족으로 살아가는 것이죠.